직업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러면 직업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 직업은 따라해. 직업은 따라해. 직업은 꿈으로 만든다. 만든다. 직업을 꿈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꿈이 직업이 되는 거예요. 상상력. 따라 상상력.
상상력.
생각. 좋은 상상력과 아이디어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책을 많이
그 중에서 더 발달된 지능이 개발하는 아이디어 쓰면서 이야기도 해보고.
I wake to see your golden smile, feel of a thousand kisses. Oh, please stay a while. I reach up to hold your sunlit face. Feels like a handful of silk now. I'm in your warm embrace. Oh, I hope this feeling lasts till the oceans turn to glass and the world around us turns and fades to black. Together we'll hold back the sun in this moment forever young.
Against the stream of time we'll run, baby. We'll hold back the sun.
안녕, 멘토 박지용 쌤이야. 모든 활동 열심히 참여해주고 또 예사에 최선을 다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또 이제 에스피엘은 끝났지만 이제 앞으로도 에스피엘 동안 배운 것들을 잘 활용을 하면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
안녕, 권예림 멘토야. 어, 너네 삼 주 동안 너무 열심히 피드백 한 번 한 번 다 꼼꼼하게 챙겨서 해주고 카톡 답장도 잘해주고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마워. 에스피엘이 끝나더라도 어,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성공해서 봅시다. 화이팅!
안녕. 아, 이민규 멘토 쌤? 야, 우리 삼 주 동안 참 긴 시간이었는데, 어, 인터뷰도 하고, 이렇게 월요일마다 힘든데 와서 강의 듣고 하면서 참 많은 추억을 쌓았지? 우리 이렇게 배운 것들 잊지 말고, 그 나중에 살아가면서 꼭 이 몸에 습관화돼서 사용했으면 좋겠어. 우리 끝나고도 꼭 볼 수 있길 바랄게. 안녕.
S L
P.
이.
십 D.
I can't close my eyes even though I try. These perfect moments of you.